아, 나 진짜 옷 바꾸고 싶은데. 약간 그냥 반팔티 편안한 옷으로 바꾸고 싶어. 캐릭터가 그렇게 막 너무 귀엽지도 않고 너무 막 예쁘지도 않고 청순하지도 않고 그냥 옆집 동생 같은 편안함과 <laughs> 측은함 좀 그런 거였으면 좋겠거든? <laughs> 그냥 이 옷에서 반팔로 바꿀까? <laughs> 어때요? 앙코스러움이 뭔데? 나는 잘 모르겠어. 약간 그 섹시하고 이게 제일 무난하긴 한데 너무 흔해. 아, 그리고 뭔가 차려입은 느낌이랄까? 흰색 티 배경에 모찌 얼굴만 놓고 털 같은 걸? 털? 털이요? 내가 이해를 잘못한 건가? 털이요? <laughs> 이거 말하는 거잖아. 그냥 이 얼굴 넣자, 경단 넣자 이 말이잖아. 이렇게? 털을 놓는 거라고? 이렇게? 털을 이렇게 놓는다고요? 제가 생각하기엔 이랬거든요? <laughs> 제가 알아들은 거는 태양이 메롱 메롱. <laughs> 옛날에 내 친구가 중학교 때 이런 옷 입었어. 아, 근데 어떻게 하지? 님들 가지고 있는 옷 좀 설명해봐. 반팔티. 곰돌이 그려져 있어요. 모카라티. 마틸다가 그려져 있었다고? 아, 디자인. 여기 마틸다를 여기 그릴 수는 없고, 그 초상권 침해 그거는 약간.
화분. 마틸다. <laughs> 마틸다. 아, 이건 또 꿀벌 색깔 해야 되는데. 이거 노란색. 귀여워! 노란색도 귀엽다. 아, 고민되네. 무지개 같은 색깔? 당신 욕하고 싶었지? 들켰어! 아주 그냥! 내가, 와, 얼마나, 그러면, 민또 색깔이랑, 핫! 하! 하! 와! 다 섞어버려. 마음에 들었던 색깔 다 섞으면 되잖아요. 무지개떡 색깔. 근데 섞으니까 제 캐릭터만의 뭔가 시크하고 팔에 용문신이요? 그거는 조금 곤란한데 쇼? 너무 강력해요. 그러면 뒤에 용문신이 있다고 쳐. 용팔. 됐지? 왜 뒤에 용 있는 거임? 아, 미꾸라지 아니에요! 그냥 여기서 끝내자. 뭔가 꾸러기 같고 괜찮은 것 같아. 저 교복은 레스토랑이랑 결혼식, 극장, PC방, 노래방 그런 데 갈 때 격식을 차려야 할 때 입는 옷.